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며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 우리의 걸어가는 걸음마다 주님 항상 곁에서 함께 하시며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시며 그 언약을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 하나님 그 사역에 쓰임받는 모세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출애굽시킬 지도자로 세워가십니다. 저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게 하셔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지금 코로나 사태로 코로나 사태가 속히 진정되길 원합니다. 계속해서 늘어가는 확진자로 우리의 근심 또한 늘어납니다. 하나님, 이 또한 하나님께서 이 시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저희들이 잘 분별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성령 하나님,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말씀으로 나의 삶에서 진정한 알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아, 우리 성경에 보면 모세에 대한 기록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세를 이렇게 세, 삼 대로 나눠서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요. 특별히 보면 사도행전 칠 장 스데반의 설교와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의 그 모세의 이야기가 이렇게 아주 잘 설명되어 나오는데요. 이 모세의 첫 번째 사십 년은 우리가 며칠간 살펴보았듯이 생애 삼 개월 때 갈대 상자에 담겨 나일강에 띄워졌고, 그래서 애굽 공주의 도움으로 구출된 후 그녀의 양자가 되어서 궁중에서 사십 년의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나이 사십 세 때 자기 동포 백성을 돌아볼 마음이 생겼고 자신, 어, 자신의 백성을 괴롭히는 애굽인을 살해한 뒤에 모래에 숨기고는 그것이 탄로나자 두려워, 두려워서 미디안 광야로 도피하게 됩니다. 이것이 모세의 첫 번째 사십 년이고요. 두 번째 사십 년은 살인자요 도망자요 또 목자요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미디안 광야에서 팔십 세까지 생활입니다. 그래서 미디안에 도피한 모세는 그곳 제사장의 딸 십보라와 결혼하고 두 아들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 사십 년은 그 시내산에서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하나님이 애굽에 내리신 열 가지 재앙을 통해 애굽의 바로를 굴복시키고 그 백성을 이끌고 출애굽하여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고 또 성막을 만듭니다. 그 후 가데스 바네아에 그 불신앙 사건이 있죠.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자 그 불순종하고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사십 년간 광야를 방황하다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이 바라다 보이는 모압 땅 느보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백이십 세의 생을 마감합니다. 어, 모세는 우리가 이렇게 오경을 기록했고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인용되는 구약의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모세는 애굽에서 왕자의 영화를 누리며 살았던 모세가 이제 척박한 광야의 목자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모세는 불타는 떨기나무에 임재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자신이 위대한 조상들의 하나님이심을 밝히면서 그에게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그 사명은 학대받는 동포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하라는 명령입니다. 한때 부귀영화를 누렸던 모세가 이제 미디안 땅에서 장인의 양을 치며 평범한 일상의 목자로 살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이 장인의 이름이 바뀌어 나오죠. 이 장에서는 르우엘로 나왔는데 이제 삼 장에는 이드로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르우엘은 그녀들의 아버지가 아닌 그녀들의 조부로 볼 수 있는데요. 이는 히브리에 있는 그 아브, 아비라는 이 용어가 그 충분히 이렇게 할아버지라도 부를 수 있는 가능한 해석인데요. 이렇게 르우엘은 이드의, 어, 이드로의 아버지로서 르우엘 집안의 가장 역할을 하면서 손님 접대나 결혼 문제 결정권을 행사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모세는 양떼를 이끌고 광야 서쪽으로 갑니다. 어, 이 서쪽은 문자적으로 배후나 뒤쪽을 가리키는데요. 아마 좋은 목초지를 찾아서 양떼를 몰고 갔습니다. 모세가 양떼를 몰고 별 생각 없이 도착한 곳이 바로 하나님의 산 호렙산이었습니다. 이 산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가 있는 산으로 나중에 이 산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과 언약을 맺습니다. 바로 시내산 언약이죠. 갑자기 호렙산의 어느 산자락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이 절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하나님은 불꽃 가운데서 자신을 드러내 보이십니다. 어, 여러 번 하나님은 불꽃으로 많이 묘사를 하시는데요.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불 가운데 서서 강림하실 때 온 산이 크게 진동했고, 이십사 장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맹렬한 불같이 보였다. 이렇게 굉장히 강렬하게 크게 떨게 만들었는데요. 호렙산에서 떨기나무 불꽃에서 나타내 보이신 것은 이렇게 사람을 공포에 떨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 구약에서 여호와의 사자는 여호와의 대행자이면서도 또한 여호와 자신을 나타내 보이기도 합니다. 이 절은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는데 사 절에서는 그와 동시에 여호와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삼 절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이 떨기나무가 실제로 타지 않고 있는 놀라운 광경, 큰 광경, 즉 굉장한 광경이었습니다. 모세가 놀란 이유가 실제로 떨기나무가 타고 있지 않는 그 상황 때문이었으며, 그는 그 기이한 현상이 나타난 나무를 살펴보기 위해 가까이 접근합니다. 사 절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갑자기 자신을 부르는 음성에 대한 모세의 반응과 모세는 자신을 부르시는 분이 누구인지 알지도 확인도 하지 않은 채 즉각적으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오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말고 신발을 벗으라고 명하십니다. 그곳은 하나님이 임재하신 거룩한 땅이기 때문입니다. 이 신발을 벗는 행위가 지닌 의미에 대해서 몇 가지 의견들이 있지만 가장 무난한 해석은 그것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 높은 권위자에 대한 예법이었으며 종들은 주인 앞에서 통상적으로 신발을 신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제사장들이 성막에서 봉사할 때도 신발을 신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성소에 입장할 때나 제단에 제물을 바칠 때 반드시 손발을 깨끗이 씻어야 했으므로 신발을 신지 않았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신 곳은 그곳이 나무이든 산이든 어떠한 장소이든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그곳은 거룩한 곳이 됩니다. 어떤 공간이 특별하고 거룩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면 하나님이 임재한 곳은 거룩한 곳이 됩니다. 비록 광야의 떨기나무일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거룩한 곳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또한 거룩해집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육 절에서 비로소 자신의 정체를 밝히십니다. 육 절 상반절 보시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이 조상들의 하나님, 곧 자기 백성을 도우러 오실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십니다. 여기서 위대한 세 명의 조상이 모두 등장을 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란 표현이 사용됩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나타나셨음을 깨닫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육 절 하반절에 보면 얼굴을 가리는데요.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언약 백성에게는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는다는 사실이 알려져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뵙지도 못하고 말씀만 듣는 모세는 삼가고 공경하는 마음에서 자기 얼굴을 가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이미 애굽에서 학대받는 백성의 고통을 다 보고 계셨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칠 절에서 구 절 보시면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가서 애굽에서 학대받는 내 백성의 고통을 내가 보았다. 그들의 감독자로 인한 고통을 호소하는 부르짖음과 근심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셨고 들으셨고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가까이 계시려고 하늘 거처를 떠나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내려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친히 이끌어내시되 이 일을 위해 모세를 사용하십니다. 그들을 학대받는 땅 애굽에서 건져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위대한 구원 역사를 위해 애굽으로 떠날 것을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십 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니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바로에게 찾아가 내 백성을 보내라고 담판을 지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나와야 한다고 명하십니다. 여기서 인도하여 내다라는 동사 야자는 나오게 하라, 나가게 하라라는 뜻으로 노예를 자유민으로 풀어줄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현재 애굽 땅에서 노예에 속박된 상태입니다. 이는 신약에서 죄로부터 속박과 해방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 순종하지 않습니다. 십일 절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모세는 누구이기에, 내가 누구이기에 라는 반문하는 모세의 응답은 매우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반응이라 볼 수 있습니다. 모세는 너무나 갑작스러운 부름 앞에서 자신이 위대한 소명자 자격이 있는지 하나님께 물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는 학대받는 자신의 동포에 대한 늘 안타까운 마음은 있었지만 그들을 해방시켜야겠다는 비전을 품어본 적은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확정시켜 주십니다. 십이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는 확고한 약속을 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는 내가 있을 것이다. 이는 뒤에 십삼, 십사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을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라고 이 사용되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과 같, 같이 사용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나다라는 이 고백과 같이 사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는 이 약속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그분의 언약이 성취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증거를 제시하십니다. 모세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나온 뒤 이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그것이 증거가 될 것입니다.
증거로 사용된 이 단어는 표적이나 이적, 징표와도 같은 뜻을 갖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적이나 기적의 의미인 증거가 아닌 사건의 실현을 통해서 입증되는 증거를 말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그들은 하나님의 산, 즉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되는 일을 가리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시내산에서 예배를 드렸다는 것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모세에게는 일어나지 않은 일이죠. 성경에는 이처럼 시간이 걸린 후에 그것이 사실, 사실적 증거로 드러나는 사례들이 종종 있습니다. 어, 신약에서도 마사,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으심과 부활을 이야기했을 때 그 제자들이 깨닫지 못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 후에 그것이 실현되었듯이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그 뜻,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개인적으로 들으시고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